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88장 찬양드리겠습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아멘. 사도행전 16장 16절부터 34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본문은 40절까지인데 16절부터 34절까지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 하나를 만나니 점으로 그 주인들에게 큰 이익을 주는 자라. 그가 바울과 우리를 따라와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라 하며 이같이 여러 날을 하는지라. 바울이 심히 괴로워 돌이켜 그 귀신에게 이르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하니 귀신이 즉시 나오니라. 주인들은 자기 수익에 소망이 끊어진 것을 보고 바울과 실라를 붙잡아 장터로 관리들에게 끌어갔다가 상관들 앞에 데리고 가서 말하되 이 사람들이 유대인인데 우리 성을 심히 요란하게 하여 로마 사람인 우리가 받지도 못하고 행하지도 못할 풍속을 전한. 무리가 일제히 일어나고 말하니 상관들이 옷을 찢어 벗기고 매로 치라 하여 감옥에 가두고 간수에게 명하여 든든히 지켜라 하니 그가 이러한 명령을 받아 그들을 깊은 옥에 가두고 그 발을 착고에 든든히 채웠더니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찬송하며 죄수들이 듣더라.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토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그러고요, 옥문들이 열린 것을 보고 죄수들이 도망한 줄 생각하고 자결하여 하거늘 바울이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네 몸을 상하지 말라. 우리가 다 여기 있노라 하니 간수가 등불을 달라고 하여 무서워 떨며 바울과 실라 앞에 엎드리고 그들을 데리고 나가 이르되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까 하거늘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주의 말씀을 그 사람과 그 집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전하더라. 그 시각에 데려다가 그 맞은 자리를 씻어주고 자기와 온 가족이 다 세례를 받은 후 같이 있습니다. 그들을 데리고 자기 집에 올라가서 음식을 차려주고 그와 온 집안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크게 기뻐하니라. 아멘. 성전에 오르실 때에 5분의 성도님이 1000번째 예물을 드리셨습니다. 오늘 이 새벽도 하나님의 은혜로 이곳에 온 곳입니다. 새벽을 깨우고 마음을 정하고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나온 이 시간이 여러분의 심령 속에 하나님의 영이 성령께서 함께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는 세 가지의 사건이 나타납니다. 귀신 들린 여종의 치유와 간수의 구원, 그리고 빌립보 교회의 안정입니다. 첫 번째 사건인 귀신 들린 여종의 치유는 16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바울이 기도하는 곳에 갔는데 한 귀신 들린 여종이 있습니다. 그 여종은 점을 쳐서 그 속한 주인에게 큰 돈을 벌어다 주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여종이 바울과 그 선교팀을 찾아가서 이 사람들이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이며 구원의 길을 만드는, 전하는 사람들이다라고 말을 한 것입니다. 그런데 본문 18절에 이 바울이 심히 괴로웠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왜 괴로웠을까요? 귀신 들린 여종이 선교팀한테 가서 사람들에게 이 사람들이 하나님의 큰 종이고 구원의 길을 전하는 사람입니다 하면은 도리어 선교에 도움이 되지 않았겠습니까?
하지만 방해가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바울과 선교팀은 복음을 전하려고 하는데 한 귀신 들린 여종이 와서 시끄럽게 만드는 것이에요. 그것도 계속 집요하게 쫓아다니면서 그 전도를 훼방한 모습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이 괴로웠습니다. 왜 이렇게 귀찮게 쫓아다니면서 우리의 전도 행위를 방해하는가? 그래서 그 여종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너라 라고 귀신을 쫓아내지요. 그러자 그 귀신 들린 여종의 주인이 화가 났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자신의 수입원이 끊긴 겁니다. 그 여종이 점을 쳐서 돈을 벌어다 줬는데 그 주 수입원이 없어지게 되자 당연히 이 바울과 실라를 그 로마의 관리들에게 고발을 합니다. 관리들은 찾아와서 그 바울과 실라를 옷을 찢어서 매를 치라라고 하였고, 그리고 간수에게 넘기어서 감옥에 가두게 됩니다. 19절부터 34절까지는 감옥의 사건이 나타납니다. 이 바울과 실라를 고발한 그 종들은 이 사람들이 우리 빌립보성을 요란케 한다, 우리 풍습을 흐트러뜨린다라고 하였습니다. 이 로마의 군사들은 이 관리들의 명을 따라서 이 바울과 실라의 옷을 벗기고 매를 쳐서 감옥에 가두게 됩니다. 하지만 이 같은 행위는 잘못된 것입니다. 이 두 사람은 로마의 시민권자였습니다. 요즘으로 따지면은 미국 시민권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런데 캄보디아 같은 곳에 갔는데 법적인 시비를 가리지 않고서 폭행을 당한 것이 되는 것이죠. 하지만 간수는 그 관리들의 명령대로 감옥에 가두게 됩니다. 그리고 쇠고랑을 발에 채우게 되지요. 거기서 바울과 실라는 기도와 찬송을 합니다. 모든 죄수들도 그 감옥에서 바울과 실라의 기도와 찬송 소리를 들었습니다. 이윽고 기적이 일어나지요.
26절에는 이렇게 기록됩니다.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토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지진이 일어나고 감옥 문이 열리고 그 발에 채워진 쇠고랑이 다 풀어진 것입니다. 그러다가 간수가 잠을 잤었던 것 같아요. 잠에서 깨어납니다. 그런데 눈앞에 벌어져서는 안 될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감옥문이 열리고 죄수들이 안 보이는 것이에요. 이 간수는 자결을 하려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당시에 죄수들이 없어지고 탈옥을 하게 되면 간수가 그 죄를 대신 져야만 했습니다. 이때에 바울과 실라뿐 아니라 사형수들도 같이 있었던 것으로 여겨집니다. 사형수가 탈옥을 했으니 자신이 간수인 내가 죽임을 당할 것이 분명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바울과 실라와 죄수들은 탈옥을 하지 않았어요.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이 간수에게 우리가 여기 있다라고 말합니다. 어떻게 이런 상황이 된 것일까요? 요즘으로 따진다면은 당연히 그 감옥 안에 죄수가 있는지 다 눈에 보일 것입니다. 형광등이 최소한 있었을 테니까요. 당시에는 그러한 조명등이 어두워서 그저 등불에 감옥 문 정도만 보이지 안에 누가 있는지는 희미했었을 듯합니다. 그래서 눈에 보이지 않고 문이 열리니까 죄수들이 없어진 것이라고 여겼던 것이죠. 간수는 이제 등불을 들고서 그 소리를 가지고 가니까 그 감옥에 있었던 겁니다. 이 또한 좀 이상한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제가 만약에 사형수다, 가만히 있는데 감옥문이 열린 거예요. 당연히 탈옥을 할 수 있겠죠. 도망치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모두 감옥문에 있었던 거예요. 바울과 실라야 이것이 하나님의 기적이라고 생각했었겠죠. 이 사형수들도 상황을 파악을 한 겁니다. 왜냐하면 영화나 드라마에 죄수들이 음모해서 탈옥을 시도하는 그러한 것들이 있습니다. 그럼 모든 힘을 다해서 그 감옥을 벗어나지만 갑자기 생각지도 않았던 지진이 벌어지고 쇠고랑이 스스로 풀리게 되고 문이 열쇠를 뚫어서 나온 것이 아니라 그저 열린 것입니다. 놀라운 무엇인가 하늘에 예기치 않은 기적이라고 생각을 했던 것이지요. 이 간수는 자결을 하려는 그 순간을 멈추고 바울과 실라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아마도 이 간수는 바울과 실라가 귀신을 쫓은 것을 보고 이 두 사람이 전능자 혹은 능력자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바울과 실라에게 질문, 문의를 해요. 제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얻으리까? 이것은 제가 지금 간수인데 이러한 상황이 되었어요. 어떻게 해야지 제가 처벌을 면할 수 있겠습니까? 이런 것은 아니었습니다. 지금 이 간수도 상황이 파악이 된 것이에요. 놀라운 일이 벌어졌지 않습니까? 갑자기 감옥문이 열려지고 그리고 없어져야 될 죄수들이 그냥 그 자리에 있었던 것이에요. 이 말은 뭐냐면 지금 이 전능자, 능력자 된 두 사람, 그리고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이 엄청난 일 가운데 제가 구원을 어떻게 얻을 수 있겠습니까? 바로 구원에 대한 물음이었습니다. 바울과 실라는 이 간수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죠. 우리 31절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하고. 아멘. 바울과 실라는 복음을 전했고 또한 이 간수는 그들을 상처 부위를 씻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집으로 데려가서 음식을 먹이고 또한 세례를 받게 됩니다. 온 집안이 이를 위하여 이를 때문에 기뻐했다라고 말합니다. 다음날 바울과 실라는 감옥에서 풀려지게 됩니다. 관리들이 와서 풀어주라고 한 것입니다. 아마도 지난날 지진이 벌어진 것을 알고 있었을 것이에요. 무엇인가 이 사람들이 보통 사람이 아니다라는 것을 깨닫고 풀라고 한 것입니다. 바울은 자신이 로마 시민권자라고 항의를 했고 또한 사과를 받습니다. 바울과 실라는 다른 데 가지 않고 이 빌립보 성에 머물러서 빌립보 교회의 안정을 꾀하게 됩니다. 이것이 마지막 40절까지의 내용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눈여겨볼 것은 바로 복음의 능력입니다.
바울은 예수님을 핍박했던 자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고서 예수님을 전하는 그러한 사람이 되었던 것이죠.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감옥에 갇힌 자의 마음은 어떻겠습니까? 왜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데 제가 감옥에 갇혀지게 됩니까? 라는 불만이 있을 수 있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그는 찬양하고 기도합니다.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일지 모릅니다. 아, 당연히 바울 정도 되는 사람이니까 거기서 기도했겠죠. 하지만 하나님이 내 마음속에 있었기에 그는 복음의 능력을 믿었기에 감옥 안에서 내가 생각지 못했던 괴로움 속에서 기도하고 찬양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어쩌면 더 놀라운 것은 이 간수입니다. 간수는 겁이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왜냐하면 탈옥을 했던 그 모습을 보고 스스로 자결하려고 했던 모습을 보면 압니다. 그런데 어떠한 변화가 일어납니까? 구원을 받자, 그 복음을 듣자 그 바울과 실라의 상처를 치유해주고 그들을 집에 데려갑니다. 그리고 거기서 온 집안이 세례를 받고 음식을 베풉니다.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에요. 목숨이 두려워서 또한 처벌받을 것이 두려워서 스스로 자결을 하려고 했었던 사람이 복음을 듣자 하나님이 내 마음속에 찾아오자 목숨을 두려워하지 않은 것이, 집안이 구원을 받고 이제는 내가 어떠한 괴로움 속에서도 하나님을 믿고 나갈 수 있다 라는 믿음이 그에게 생긴 겁니다. 제가 얼마 전에 철원에 갔었습니다. 철원에도 이제 주상절리라는 그러한 참 기기묘묘한 암석들이 있었어요. 거기서 배를 한 10분 정도 타는 코스가 있었습니다. 거기 운행을 하는 사람이 그때 이제 저희가 갔던 게 목회자들과 이제 사모님들 이렇게 이제 한 10명 정도 갔었거든요.
근데 목사님 사모님인 줄 알고 그 짧은 10분 동안에 간증을 이렇게 설명하면서 하는 것이에요. 자신이 30대 큰 돈을 벌었었대요. 그런데 교회를 모태신앙인이었습니다. 하나님과 멀어졌었었죠. 큰 돈을 벌었는데 그 돈이 다 떨어져 나가고 한쪽 눈이 거의 실명되는 상황이 된 것이 불과 2, 3개월에 벌어졌대요. 그리고 지금은 한 40대 정도 되어 보였습니다. 그 모든 것을 다 잃고 떡집을 하던 분이었는데 이제 물질적으로는 넉넉히 않지만 지금은 마음이 평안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람들이 그분 얼굴에 굉장히 무서운 얼굴이었어요. 이전에는 길을 가다가 깡패들도 자신을 함부로 대하지 못할 그런 위험이 있는 그런 모습이었는데 얼굴을 보니까 여전히 험한 모습이지만 그 모습의 평안함과 웃음이 보여졌어요. 복음의 능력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내 마음속에 있다면 그 어떤 괴로움도 능히 헤치고 나갈 수 있다라는 믿음이 그에게 보였고 이 바울에게, 실라에게, 그리고 간수에게 보여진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만 있다면 하나님이 나를 붙잡고 계시기에 우리는 그 힘을 가지고 오늘 하루도 살아낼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심령 속에 우리의 삶을 거꾸러뜨리고 힘겹게 만드는 그 어떠한 고민과 괴로움이 있을지라도 그 복음의 능력을 마음속에 믿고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여전히 우리는 부족하고 연약합니다. 나에게 처한 문제와 괴로움과 상황과 아픔을 헤치고 나갈 수 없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복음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으로 마음의 괴로움과 두려움이 있지만 헤쳐나갈 수 있는 힘이 부족하지만 오늘 하루도 기도하고 주님을 붙잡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천보조 예물을 드린 그 손길과 마음을 주님 붙잡아 주시사 하나님의 속한 믿음의 여정을 살아나갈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분명한 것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으로 내가 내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이끌어 주실 줄을 믿습니다. 그 믿음대로 기도하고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번 주 토요일 온토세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자녀들과 우리 부모들이 함께 믿음으로 나와 기도할 수 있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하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6월 달에 부모 세미나 하나님 도와주시사 조금이라도 많은 우리 학부모님들이 나와 행복한 가정을 이루는 하나님의 능력을 깨달을 수 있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두 가지의 기도를 드린 후에 개인의 기도, 말씀의 기도로 나아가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 듣고 예배드리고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의